공공기관 이전과 관련하여 충남도청에 있는 예산홍성 지역구 의원으로서 소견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해 팔월 우리 도에서는 공공기관의 경영 효율화 추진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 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연구 용역의 취지는 정부의 공공기관 혁신에 대한 요구와 더불어 도내 이십오 개 공공기관 중 유사 중복 기능을 가진 공공기관을 통폐합하여 비효율성을 제거하고 경영 효율화 방안을 마련하여 도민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경제산업 분야의 유사 기능을 가진 경제진흥원과 일자리진흥원, 정책연구의 유사 기능을 수행하는 충남연구원과 과학기술진흥원 등을 통폐합하여 이백이십오 개의 공공기관을 십팔 개로 조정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정책연구기획기능을 중심으로 통합기관의 운영 효율화를 위해 본원을 도청이 있는 내포로 이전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아산 소재 사 개 기관이 내포로 이전하는 계획과 관련하여 반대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더욱이 경영 파트만 일부 이전하는 것임에도 마치 전체가 이전하는 듯 부풀려 거짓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천육 년 대전에 있던 도청을 내포로 이전하고자 계획을 세우고 이천이십 년까지 인구 십만 명을 목표로 하였으나 현재 내포의 인구는 겨우 삼만 명을 웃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에 비해서 천안 아산을 중심 포함한 서북부, 서북부권 인구는 충남 인구의 육십삼 퍼센트로 인구 편향 문제는 너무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말로만 지역균형 발전을 부르짖고 정작 충남의 행정도시 수도인 내포의 발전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더욱이 통합기관과 도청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및 업무 효율성 증대를 위해 최소한의 경영 파트만 이전하는 것임에도 지역 감정을 내세우는 행태가 몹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수도권 공공기관을 지방에 유치하기 위해서는 도내 공공기관 이전을 통한 솔선수범의 모습이 절실함에도 공공기관 유치를 반대하는 것은 지역 이기주의에 편승한 내로남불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민선 칠 기 지난 정부에서 오 개의 공공기관이 신설됐고 출연금과 인력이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서울시가 이십 개의 공공기관을 운영하고 있고 우리와 재정 규모가 비슷한 전북이 십육 개, 십육 개인 것에 비하면 우리 도는 상당히 많은 공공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내 공공기관 경영의 효율화와 도민에게 집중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양질의 정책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공기관의 통폐합과 내포 이전은 추진되어야 합니다. 이에 예산 홍성 의원들은 충남의 균형 발전과 내포도시, 행정도시 내포 발전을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하는 바입니다. 첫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더 이상 도민에게 거짓 선동을 중단하고 공공기관 경영 효율화 방안에 동참하고 지역균형 발전을 최우선하라. 둘째, 충청남도는 공공기관 통폐합과 주사무소를 내포로 이전하여 충남의 수도를 당초 계획대로 완성하라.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언론, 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